자, 역시 수투에서 많이 해봤던 공통접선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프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특정한 지점에서, 이 특정한 지점에서 공통접선을 가진다. 이런 문제 많이 만나봤죠. 자, 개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 녀석을 fx라고 하고 이 녀석을 gx라고 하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왜 이래. y는 gx. 이랬을 때 우리가 이 접점을 설정한다고 하면 t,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 ft도 되고 gt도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관계식이 이거야. ft와 gt가 같다. 두 번째 관계식은 뭐냐면은 fx 미분에서 t 넣은 거랑 gx 미분에서 t 넣은 거나 똑같이 이 직선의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f't와 g't가 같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이게 공통접선 문제 푸는 방법이 되겠죠. 기억나나요? 수투에서 했던 건데 안 나면 또 하면 돼. 처음 배우는 것처럼. 자, 해보자고. 두 개의 곡선이 있고요. 이 두 곡선이 t에서 공통접선을 가진다. 첫 번째. 뭐라 그랬습니까? 이 t를 여기다 넣은 거랑 여기다 넣은 거랑 같다 그랬죠? 그래서 a 플러스 코사인 t는 사인 제곱 t 요 정도로 놓겠습니다. 일단. 됐지? 그 다음 두 번째, 미분에서 t 넣은 거, 미분에서 t 넣은 게 같다 그랬죠? 첫 번째 거 미분하면 빼기 sin x인데 거기다 t 대입하고요. 두 번째 거 미분하면 2 sin x 코사인 x인데 거기다가 t 대입하고요. 자, 여기 됐죠? 이거 푸시면 되겠습니다. 넘겨가지고 sin t로 묶었다고 생각하면 2 코사인 t에 플러스 1은 0입니다. 이런 예쁜 방정식이 나오죠. 삼각 방정식은 수학 1에서 많이 했어. 그러면 sin t가 0이거나 또는 코사인 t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라는 관계식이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t가 0과 파이 사이에 있어요. 0부터 파이 사이 값이야. 그러면 사인 같은 경우에 0과 파이에서 0 되는 게 없죠. 사인은 0일 때 0이고 또 파이일 때 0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없다. 오케이. 됐지? 그러면은 이걸 만족한 t값 찾아주면 되는 거죠. 코사인 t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t는 뭡니까? 이거 암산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 이게 나와야 돼. 뭐예요? 3분의 2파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겠죠. 이거 됩니까 지금? 이거 안 되면 큰일 나. 3분의 2파이. 좋아요. 상수 A값 구하십시오 라고 했거든요. T값 구할 필요가 없군요. 지금 A 찾는 거잖아. 그지? 뭐 T값 찾을 필요 없는 건데 그냥 한번 연습해 본 거야. 코사인 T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래. 아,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1 넣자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 그럼 얘는 뭔데요? 이거 알면 사인값 구할 수 있죠. 사인값 구해서 제곱하면 되는 건데 또는 이렇게도 되잖아. 사인 제곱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t잖아. 충분히 알고 있는 거죠? 이 마이너스 2분의 1 넣어주시면 4분의 1, 그럼 요거 4분의 3이네. 아하, 이렇게 해서 계산이 되는 거구나. 그럼 a 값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 넘겨버리면 되는 거니까 4분의 2 해서 4분의 5라는 이런 결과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